즐거운 노래, 신나는 연주, 행복한 음악이 있는 곳, Musicspecial.
친구들 안녕하세요. 뮤직쌤이에요. 오늘도 선생님과 함께 신나는 음악 나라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그런데 오늘은 인사 노래가 바뀌었어요. 손을 동글동글 동글 짝 인사하는 룰루랄라입니다. 우리 그럼 신나게 룰루랄라 인사해 볼까요?
뮤직스페셜 친구들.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hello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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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acher hello friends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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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hello 룰루랄라 룰루랄라 hello everyone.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시켜주고 싶은 음악가가 한 분 계세요. 바로 그분은 독일의 작곡가 베토벤입니다. 베토벤은 바흐와 핸델 그리고 모차르트와 같이 역사상 위대한 업적을 많이 남긴 음악가예요. 베토벤은 별명이 있어요. 바로 악성 베토벤이라고 하는데요. 악성이란 바로 음악의 성인이란 뜻이에요. 천칠백칠십 년 십이월 독일의 보온에서 태어난 베토벤은 할아버지와 아버지 모두가 음악가였어요. 어렸을 적부터 음악에 소질이 있던 베토벤은 피아노를 굉장히 잘 쳤는데요. 아주 어린 나이부터 대중 앞에서 연주를 했다고 해요. 글쎄, 여덟 살 때부터 연주를 했다고 하네요. 천칠백구십이 년 유럽 음악의 중심지인 빈으로 음악 공부를 하러 간 베토벤은 유명한 하이든에게도 배웠다고 해요.
이렇게 음악 활동을 열심히 한 베토벤에게 시련이 다가왔어요. 음악가에게 너무나 안타까운 병인 귓병에 걸렸대요. 소리를 듣지 못하게 되었다고 해요. 너무나 괴롭고 마음이 아팠겠지요. 하지만 소리가 들리지 않는 와중에서도 멋진 음악들을 아주 많이 만들어냈다고 해요. 교향곡, 협주곡, 독주곡 등등등 정말 멋진 음악이 많이 있답니다. 친구들, 이제 선생님과 함께 베토벤처럼 멋진 지휘를 한번 해볼까요? 이제 음악에 맞추어서 멋지게 지휘를 하다가 다른 음악이 나오면 지휘봉을 옆에 친구에게 전달, 전달 해줄 거예요. 지휘봉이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자, 그럼 우리 멋진 지휘자로 한번 변신해 볼까요? 준비.
Cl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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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ick. Cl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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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ick. My name is Beethoven.
옆에 친구에게 지휘봉을 전달할까요? 지휘 준비.
Cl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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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ick. Cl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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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ick. My name is Beethoven.
자, 옆에 친구에게 지휘봉을 전달해 볼까요?
짠! 친구들, 우리 베토벤처럼 멋지게 지휘를 잘해 주었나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악기를 연주해야 되는데 연주하기에 앞서서 선생님이 보여주는 리듬을 잘 보고 큰 소리로 읽어야 한대요. 먼저 첫 번째, 짠! 우와! 까만 머리에 기둥이 있는 이 친구는 바로 타예요. 그리고 짠! 이 친구는 까만 머리에 기다란 꼬리가 있네요. 이 친구는 바로 티라고 한답니다. 우와! 이제 선생님이 세 가지 리듬을 보여줄 거예요. 그럼 우리 친구들이 한번 리듬을 읽어볼까요? 먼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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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여기 있는 이 리듬 어떻게 읽어요? 아, 맞아요. 까만 머리 기둥이 있는 타가 네 개 있지요. 바로 이렇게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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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친구들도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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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한 번 더 읽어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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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이제 두 번째 리듬이에요. 어? 여기 뭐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우와, 타도 있고 티도 있네요. 꼬리가 있는 친구가 바로 티였죠. 그럼 한번 읽어볼까요? 타, 타, 티, 티, 타. 한 번 더. 타, 타, 티, 티, 타. 마지막 세 번째 리듬이에요. 여기, 우와, 이제는 티가 먼저 나왔어요. 한번 읽어볼까요? 티, 티, 타, 티, 티, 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티티타, 티티타. 이제 이 세 가지의 리듬을 잘 기억하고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악기를 한번 연주해 볼까요? 어? 오늘은 리듬을 잘 연주할 수 있는 악기를 가지고 왔어요. 선생님이랑 같이 마법상자를 한번 불러볼까요? 다 같이 준비!
뮤직스페셜 친구들.
마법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마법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수리수리 마수리 야! 마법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마법상자 안에는 뭐가 있을까?
우리 모두 다 같이 수리수리 마수리야.
짠! 오늘 선생님이 가져온 악기는 이렇게 동그란 모양의 헉, 옆에 보니까 빨간색 테두리가 있어요. 우리 이 악기에서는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우와! 이렇게 손바닥으로 두드리면 둥둥둥둥둥둥 소리가 나고요. 이렇게 문질러도 신기한 소리가 나는 이 악기의 이름은 칼라 핸드 드럼, 칼라 핸드 드럼이라고 해요. 우리 이 핸드 드럼을 가지고 아까 선생님이랑 같이 읽었던 세 가지 리듬을 한번 연주해 볼까요? 먼저 첫 번째 리듬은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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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한 번 더 해봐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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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우와, 이번엔 꼬리가 있는 T가 있는 두 번째 리듬도 한번 읽어볼까요? 타, 타, 티, 티, 타. 한 번 더 해봐요. 타, 타, 티, 티, 타. 우와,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리듬은 친구들이 읽을 수 있어요? 우와, 맞아요. 세 번째 리듬, 티티타, 티티타. 한 번 더 해봐요. 티티타, 티티타. 우리 그러면은 음악 안에 들어있는 리듬을 잘 듣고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신나게 연주해 볼까요? 준비.
뮤직스페셜 친구들, 리듬을 연주해봐요.
리듬, 리듬, 즐겁게 리듬을 연주해봐요. 손뼉 소리는 쉿, 발을 구르면 쉿.
리듬, 리듬, 즐겁게 리듬을 연주해봐요.
잘 들어보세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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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타, 타, 티, 티, 타.
리듬, 리듬, 즐겁게 리듬을 연주해봐요.
타, 타, 티, 티, 타. 티, 티, 타, 티, 티, 타.
리듬, 리듬, 즐겁게 리듬을 연주해봐요.
뮤직스페셜 친구들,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정리해요, 정리해요. 우리 함께 정리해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선생님께 주세요.
친구들, 악기 잘 정리해 주었나요? 오늘은 선생님이랑 같이 세 가지 리듬을 배웠어요. 어떤 리듬이었는지 기억나나요? 워크지에 예쁘게 한번 적어볼까요? 음악의 악성 베토벤이 그려져 있네요. 우와, 옆에 보니까 우리 친구들과 연주했던 세 가지 리듬이 있어요. 까만 머리에 기둥이 있는 타, 까만 머리에 꼬리가 있는 티도 있네요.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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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티, 타, 티, 티, 타, 티, 티, 타. 친구들이 멋지게 그려주세요. 친구들, 오늘 선생님이 친구들에게 알려주었던 세 가지 리듬 잊어버리면 안 돼요. 까만 머리에 기둥이 있는 타, 그리고 꼬리가 있는 티까지. 다음 시간에도 선생님과 한 번 더 연주해 보도록 해요. 와, 오늘은 안녕, 굿바이 노래가 바뀌었어요. 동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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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룰루랄라 멋지게 인사할까요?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goodbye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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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bye, friends. Goodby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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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yone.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goodbye. 룰루랄라, 룰루랄라, goodbye, everyone.